예. 자, 우리 한번 화면을 보도록 합시다. 자, 어린이 여러분도 화면을 봐주세요. 이 누군지 아세요? 이 영화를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예, 이 영화를 아시면 여러분은 나이가 좀 드신 겁니다. <laughs> 예, 저도 나이가 좀 들었어요. 예, 포레스트 검프라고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그리고 어린이들이 좀 크면 좀 중간에 내용이 있어서 어린이 청소년들 보기엔 좀 그렇지만 성인이 되면은 같이 보면서 인생에 대해서 같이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참으로 좋을 만한 영화입니다. 근데 이 영화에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 주인공이 포레스트 검프라는 사람인데 그는 어릴 때부터 늘 달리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 뭔가 큰 일이 그에게 일어나요. 그리고 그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 그는 무작정 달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때 이제 뉴욕에 있었는데 그 일을 당하고 무작정 서쪽을 향해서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동쪽 끝에서 서쪽까지 달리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는 서부 해안까지 간 거예요. 저 LA 가면 산타모니카 비치라는 데가 있는데 산타모니카 그 해변가가 있는데 거기까지 달려가게 됐어요. 예. 그러고 나서 다 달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하는데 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달려가다가 다 써. 그래서 뒤돌아서 다시 또 <laughs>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동부 끝까지 또 달려갔어요. 네. 그렇게 수십 번을, 수도 없이 동쪽과 서쪽을 가로지르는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영화는 굉장히 상징적인 것들이 많은데요. 인생을 달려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인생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살다 보면요, 근데 인생길을 잘 가다가 어느 시점에는 무언가 계기가 되어서 무작정 혼자 달려가야 할 그 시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고3이 되어서 공부를 해야 되는 학생의 길일 수도 있고요. 외국에 나가서 살면서 혼자 그 길을 가야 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여러 가지 가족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어서 그들과 헤어져서 혼자 살아야 되는 그러한 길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직장에서 혹은 가족들과 교회와 함께 같이 보통 때 같이 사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외롭고 나 혼자 가는 길 같은 외로운 길을 갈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실제로 리더십을 연구를 해보니까요, 리더라는 사람들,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90%는 고립을 겪어봤대요. 우리 성가대 지도자님, 고립을 겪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외로운 적이 있으십니까? 있죠. 그렇죠? 저도 있어요. 예, 그렇죠? 아니면은 우리 중보기도를 인도하시는 백혜자 권사님, 외로운 때가 있으셨습니까? 수도 없이 <laughs> 많았습니다. 예, 맞아요. 그런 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럼 지도자만 90% 고립을 겪을까요? 우리 모든 사람이 90%가 고립을 겪어볼까요? 모든 사람의 90%는, 아니 사실 90%는 좀 적은 것 같고, 사실은 모든 사람이 외로운 길을 가는 시간은 분명히 있다라는. 예. 그럴 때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 가지 이유로 고립을 하게 돼요. 항거할 수 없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고립도 있어요. 질병을 당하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혹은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그냥 쓰나미가 갑자기 몰려와서 어느 날 다 가져가 버리는 그런 일을 당하기도 해요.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고립을 시킬 때도 있어요. 우리 학생들 중에 혹시 왕따라는 거, 따돌림이라는 걸 당해본 적 있나요? 아니면 스스로 따돌린 적도 있나요? 예. 주변 친구들이 놀릴 때도 있어요. 살다 보면은 사람들이 나를 배척하고 고립할 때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모세도 어떻죠? 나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 우리 동족들 돕고 싶은데 동족들이 네가 언제 우리 지도자야? 그러고는 배척해버리잖아요. 배척당할 때도 있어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스스로 고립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너무 힘드시면 기도원에 가는 게 한국 교회 전통에 있었어요. 그렇죠? 요새 많이 줄었지만 스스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어젯밤에 우리 교회에서도 철야를 한 사람이 하나가 있어요. 아침에 와서 본당을 끄는데 저 구석에서 누가 한 명이 이렇게 누워 있더라고요. 예, 있어요. 그런 분이 계셨어요. <laughs> 예, 얼굴이 좀 부으신 분이 한 분이 계세요. 예, 밤새도록 하나님과 만나고 그렇게 고립하는 사람도 있어요. 혹은 외국에 유학을 간다든지 타 지역에 살면서 혼자서 자기 발전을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고립의 시간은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예. 그것도 그냥 표면적인 변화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깊은 곳을 바꿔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고립을 겪어본 그러한 신앙의 선배들이 있을까요? 너무나 많죠. 예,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서 동굴에 고립되기도 했고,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고립을 겪었고, 엘리야는 3년 동안 혼자서 시냇가에서 기도를 해야 된 때가 있었고, 바울도 다른 교회와 떨어져서 혼자 고립돼서 사역을 하는 시간이 있었고, 예수님도 광야에서 40일 동안 고립되어서 기도하셨어요. 그 시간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것입니다. 그 시간을 하나님의 만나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 가운데 이전에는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것이 지나면 뭐와 같이 되어서 나오리라? 정금과 같이. 그러면서 고백하는 게 있어요. 실제로 그가 하나님을 만나면서 이전엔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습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 중에 하나는 우리의 깊은 가치관을 변화시켜요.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걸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그 가치관을 붙잡고 나니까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위해서 사는 사람인지가 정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고립하기 전에는 세상에 좋은 게 너무 많죠. 그렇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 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요. 어린이들만 그럴까요? 어른도 그럴까요? 어른이 말을 안 하고 위장해서 그렇지 더 그렇죠. 예, 너무나 그것들이 많아요. 근데 고립의 시간 가운데서 점차 점차 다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면, 다윗이 사울의 갑옷을 사울이 딱 입혀줬는데 그것이 불편해서 다 벗어내듯이 우리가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알고 나머지를 하나하나씩 다 벗어내는 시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나는 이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고립은 참으로 소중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아까 어쩌다 보니까 곽시영 전사님도 그 사람이 사람을 갉아낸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고통의 시간, 특별히 고립의 시간이라는 것은 고통스럽고 벗어나고 싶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인위적으로 벗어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붙잡아서 그럼 다시 고립을 집어넣으세요. 왜냐하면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변화시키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진심으로 하나님이 소중하게 쓰는 사람으로 바꾸기 위해서. 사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가 그러한 일을 겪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예. 나이가 40이 되었을 때 그는 자기 동족을 구출하고자 하였어요. 그러나 아까 말한 것처럼 오히려 자기 동족이 그를 배척함으로 그는 광야로 도망가게 되고 그곳에서 살게 되는 그러한 고립을 겪게 됩니다. 좀 거기서 아이러니가 하나가 있어요. 가만히 보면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면 모세는 하나님이 자기를 들어서 자기 동족을 구출할 것을 알고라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사실 모세가 탄생서부터 하나님의 적극적 개입이 계셨어요. 그렇죠? 광줄에 이렇게 둥둥 떠내려가는 걸 바로의 딸이 구출하였고, 그리고 그 누이의 덕분으로 그래서 어머니가 유모가 되고, 그래서 국비장학생을 받으면서 바로의 왕궁에서 바로의 모든 학문을 다 배우는 그람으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다 갖춘 게 나이 40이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의 탄생서부터 그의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준비시키셨어요. 근데 정작 자기가 준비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 비전을 뺏어가시고 그를 고립시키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준비가 됐고 뜻을 펼치려고 하는데, 혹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더라도 내 인생 가운데 준비할 것이 준비가 되고 내 갈 길을 가고자 하고 중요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그 가운데서 왜 사고가 있거나 여러 가지 배척을 당하면서 그 길이 무너지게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첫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세가 가르쳐주는 것은 우리에게 겸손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예. 우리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라는 구절이에요. 예, 잘 들리죠? 좋죠? 예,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성한 사람보다 되었더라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원래부터 마음이 온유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 사실은 그것이 고립 가운데 연단되고 깎여나간 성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온유합니까? 여러분은 그러시겠지만 우리 식구들은 제 성질이 어떤지를 알 거예요. <laughs> 예, 제가 불 같은 때가 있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우리 애들이 저를 이렇게 째려보네. <laughs> 예, 그래요. 나 미안할 때도 많아요. 근데 생각을 해봐요. 모세는 젊어서 혈기가 많았어요. 어느 정도냐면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이집트 사람을 주먹으로 때려서 죽일 정도로 그렇게 혈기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집에서 아빠가 화를 내면 누가 상처를 받죠? 온 식구가 상처를 받죠. 그렇죠? 예. 직장에서 상사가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되죠? 모든 직원들이 떠나고 싶죠. 그렇죠? 제가 그런 거 봤어요. 회장님 막 고함을 지르니까 직원들이 혼나고 나서 야, 사표 쓰자 이러더라고요. 예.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화를 내면 어떻게 되죠? 예, 이게 문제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다듬고 글을 쓰고자 했어요. 그러나 쓰기 위해서 한 가지 필요한 건 뭡니까? 겸손함과 온유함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 모세를 이집트에서 빼서 미디안 광야로 내놨을까요? 우리 사람을 연구할 때 자존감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 타 문화권으로 그리고 먼 지역으로 이동할 때 자존감이 떨어져요. 자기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그 삶, 가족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시간. 그리고 타 문화권으로 갔을 때 지금까지 내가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고 존중받았던 것들이 다른 문화권에서는 전혀 존중받지 못하거나 소중하지 않은 걸로 여겨질 때도 있거든요. 모세는 미디안으로 떠날 때부터 사람들이 다 너는 틀렸어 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미디안이라는 곳에 갔을 때 전혀 낯선 곳에서 그는 하찮은 목동이 되어서 양을 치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되고 말아요.
그 시간 동안에 모세는 점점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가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정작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제 내가 너를 써야 되겠다라고 하실 때 모세는 저는 못합니다. 다른 사람을 좀 찾아보시죠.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만큼 그 자존감이 바닥을 쳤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때가 하나님이 쓰실 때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자존감을 우리 영어로 self-esteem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자기에 대한 평가예요. 자존감. 근데 이걸 아세요? 심리학에서 하나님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자기 존재감을 찾게 돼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자기 존재감, self-esteem이 아니라 God esteem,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평가하는 거에서 내가 찾아진다라는 거예요. 모세에게 일어난 일은 바로 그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내가 하지 못하도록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때 하나님은 그때가 시간이라고 하고 찾아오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내가 너에게 능력을 줄 것이고 내가 너를 사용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자존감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가로, God esteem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존감이라는 건 결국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의해서 오르락내리락 할 수밖에 없어요. 자존감을 높이다 보면 결국 세상의 방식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고 끊임없이 남의 눈치를 보는 사람밖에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평가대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대로 사는 사람이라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세요. 작년에 소개를 받아서 만났는데 그분은 굉장히 좋은 큰 목회를 하시고 건강한 교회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굉장히 대선배세요. 근데 그분을 이렇게 만났는데 너무 겸손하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가 담임 목사고 그분이 부목사인 것처럼 저렇게 대하시는데 제가 몸둘 바를 몰랐어요. 그리고 굉장히 온유하신 걸 보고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목사님은 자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교회에서 절대로 화를 안 내신다. 근데 알고 보면 본인은 혈기가 많으신 분이래요. 그래서 그걸 알아보신 어느 집사님은 목사님은 원래 그런 분이 아닌데 참 잘 참으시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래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 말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자기의 그 올라오는 것들을 가라앉히는 연단을 오랫동안 하고 훈련을 하셨다고. 그리고 그러하였기 때문에 온 교회가 건강하게 공동체가 형성되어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여 주시는데 제가 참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모아놓고 서로를 연마하시고 또 우리 안에서 고립을 겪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서 모든 사람을 끌어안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 말을 하는 배경은 이런 거예요. 모세가 연세가 드셔갖고 세장가를 갔어. 근데 이제 구스 여자, 그러니까 이디오피아 여자와 젊은 여자를 자기 아내로 맞이했어요. 그러니까 흑인 여자를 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고 외국 여자인데다가 나이 드신 80이 넘으신 분이 이게 젊은 여자를 <laughs> 결혼하니까 스캔들이 어마어마했을 거 아니에요? 일단 모세의 누님인 미리암이 갔다가 모세를 공격을 하는데 화가 났죠. 잘못했죠. 그러니까 공격하는데 공개적으로 모세를 막 공격했어요. 근데 모세가 거기서 자기까지 화내면 어떻게 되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붕괴될 거 아니에요? 가만히 참고 들었어요. 그리고 당신이 옳습니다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최근에 어떤 강의를 들었어요. 제라드 다이아몬드라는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그가 쓴 책을 강연을 하는 게 있어서 이렇게 제가 봤는데 1시간쯤 강연을 하시고 그리고 질문을 하는데 81살인 원로 학자가 발표를 하고 났는데 청중 중에 한 명이 손을 딱 들고 우리 학생들과 당신 책에 대해서 나눴는데 이분이 쓴 책이 이제 5개 나라를 서로 비교 연구해서 결론을 내린 책인데 당신이 연구한 5개의 나라가 아니라 다른 제3의 나라, 6번째 나라를 가지고 연구해서 결과를 썼으면 당신이 쓴 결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 결과는 객관적이고 편파적이지 않은 그러한 책이 아니라 약간 편파적이고 개인의 bias가 들어간 책일 수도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참 질문하신 분이 못됐더라고요. 자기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학생들이 그렇게 했어요 이러고 손을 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되게 위기의 상황이 찾아왔는데 그 교수님이 씩 웃으시더니 당신 말이 맞아요. 제 책은 bias 편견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근데 그냥 제가 살아봤고 아는 나라를 가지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서 그 나라를 연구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최선의 결론을 내긴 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한 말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모든 게 다 평정이 되고 평화로워지더만요. 예, 우리 옆 사람 보고 당신 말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말하겠습니다.
예, 이걸 요번 한 주간 우리 연습하기를 바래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당신 말이 맞습니다 라는 말이 우리에게 필요할 거예요. 예, 예. 그것이 필요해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그렇게 모세가 겸손해질 때 그제서야 하나님은 가져가셨던 비전을 그에게 돌려주시는 것들을 보게 돼요. 네, 우리 출애굽기 3장 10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예, 가만히 보면 이제라는 말이 다가와요. 포인트는 이제예요. 이제가 언제죠? 온유해졌을 때. 당신 말이 맞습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자기 것만 주장하지 않고 다 수용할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너에게 능력을 주고 너에게 사명을 다시 주어서 그 길을 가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너무 구태의연한 것 같아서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얘기를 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혹시 꿈을 잃어버리고 꿈이 좌절되신 분이 계십니까? 뭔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을 다했는데 그게 엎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제가 되면 하나님이 그걸 다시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던 거라면 하나님이 돌려주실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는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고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도 마세요. 나이 80에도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과거에 나의 방법, 나의 힘을 가지고 하는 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시편을 읽고 끝내려고 그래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아멘. 예, 때로는 고립 가운데 있으면 잠잠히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 독박 육아를 하시는 여성분들에게도, 혹은 공부를 하느라 고립이 되신 분들에게도, 사역을 한다고 하지만은 고립되어서 꿈이 좌절되고 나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에게도, 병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